자, 우리 마태복음 강해 155번째 시간입니다. 155번째 시간, 우리가 한 부분 부분을 우리가 조금 자세하다라고 할 정도로 바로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오늘은 우리 인간의 연약한 것과 질병을 다스리고 고치는 하나님의 그 권능 속에서 그 하나님의 세 번째 세 권능 두 번째죠. 두 번째 내 백성을 구하라 두 번째에 질병과 연약함을 다스리는 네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에서형에 대해서 에서형의 그 범죄의 심령들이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나 그 어떤 생태를 보는 일부 시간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회개가 안 되는 심성이다라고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회개가 안 되는 심성이다. 자, 한번 봅시다. 우리 마태 10장 1절로 1절하고 또 7절 두 구절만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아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제 우리 회개가 안 되는 심성이 과연 에서형의 그 범죄형, 우리가 지난 시간에 두 시간을 걸쳐서 사탄형이 어떠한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가인형이 어떠한 것인지, 사탄형은 뭐다? 회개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인형은 <clears throat> 유다형이죠. 가인형이 아니라 유다형입니다. 유다형은 뭡니까? 자포자기 심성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clears throat> 오늘 세 번째가 바로 에서형의 심성을 가진 인간들의 생태, 그런 행태가 있는데, 이 에서형을 제가 두 가지로 한번 나누어 봤습니다. 에서형, 그래서 오늘 일부 에서형의 심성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갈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구원함에 이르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이런 사람들의 심성을, 그런 사람들의 그 마음을 고치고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반열로 인도하라라는 그런 어떤 의미가 있겠죠. 자, 그럼 봅시다. 에서형은 범죄 후에 에서와 같이 눈물로 간구하지만 버림바가 되었다. 그래서 고칠 기회, 다시 말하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라고 히브리서 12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너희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어떤 신도들은 또 역시 항상 회개하는 마음으로 또 애통하고 또 눈물로 간구해 보지만 고쳐지지 않는 자들이 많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회개하는 마음으로 애통하고 눈물로 간구하지만 고쳐지지 않는 자들이 많다. 이거 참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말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걸 어떻게 해석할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칫 유다형에 빠져갈 수 있는 안타까운 그러한 길목에 아주 강력하게 지키고 있는 그 심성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걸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서를 일컬어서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그가 동생 야곱에게 장자권을 빼앗긴 후에 아버지 이삭에게 더욱 애절하게 축복을 구하였지만 축복은커녕 저주 같은 축복을 받은 것을 의미한 것입니다. 자, 이것이 창세기 27장을 한번 쭉 읽어보면 되겠는데 제가 너무 많으니까 군데군데 중요한 부분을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만 한번 보겠습니다. 1절로 4절까지 봅니다. 이삭이 나이 많아 눈이 아버지죠. 아버지 이삭이 눈이 이제 나이가 많아서 눈이 이제 잘 안 보이겠죠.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이 누구예요? 장남 맏아들이 에서죠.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였습니다. 그래서 에서를 불러서 다시 말하면 이 아버지 이삭은 에서가 굉장히 믿음직스러웠습니다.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에서가 상당히 믿음직스러웠습니다. 왜 믿음직스러웠을까? 남자다웠기 때문에 세상을 헤쳐나갈 충분한 능력과 자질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이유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고요. 그 믿음직한 듬직한 맏아들을 불러가지고 내 아들아 하매 에서가 가로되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가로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노니 그런즉 너의 기구, 다시 말하면 지금 에서는 사냥꾼이기 때문에 사냥꾼이 가지고 있는 기구가 뭐예요? 활과 화살통이죠. 그걸 전통이라고 그럽니다. 화살통. 전이란 말은 화살전자입니다. 뭐 우리가 옛날에 요즘으로 말하면 그 다연장포를 옛날에는 신기전 그랬습니다. 전할 때 이 화살을 막 여러 개를 축축축축축 막 쏟아져 나가게 하는 신기전. <laughs> 옛날 우리 누굽니까? 누가 그걸 발명했지? 예, 뭐 장영실이 했는지 누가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오지간 신기전 영화도 있죠. 그때 그 전자가 화살 전자입니다. 요즘에는 뭐 화살을 쏘 보내는 것이 아니라 미사일을 쏘 보내죠. 로켓을 쏘 보냅니다. 그래서 다연장 로켓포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전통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아버지 나를 위하여 사냥을 해오너라. 그리고 나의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서 맛있게 아주 그냥 별미를 만들어서 내게로 가져다가 나로 먹고 내가 힘을 얻어가지고 나로 죽기 전에 마음껏 너에게 축복하게 하라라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런 아버지와 맏아들의 이 대화를 어머니가 그 부엌에서 듣죠. 그런데 그 어머니는 맏아들 에서보다는 둘째 동생 야곱을 더 마음에 두었습니다. 왜? 그 리브가는 하나님의 그 섭리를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삭에게 천사가 말할 때 큰 자가 작은 자가 큰 자를 아니죠. 큰 자가 작은 자를, 그러니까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거다라는 이 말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아내 리브가였습니다. 리브가가 집안 자기 처소에 있는 맏아들의, 그래서 리브가는 이제 동생 큰아들이 사냥하러 이제 산으로 나가 있는 동안에 얼른 동생 야곱을 불러다가 형의 옷을 입히고 형 대신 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눈이 잘 안 보이니까 형인지 동생인지 잘 구분을 못하니까 네가 대신 형의 축복을 받아라 이런 뜻이었어요. 그래서 집안 자기 처소에 있는 맏아들 장남 에서의 좋은 의복을 취하여, 냄새가 있죠. 큰아들 옷의 냄새나 작은아들 옷의 냄새나 아빠는 알겠겠죠. 그래서 그것을 취하여 작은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으로 그 손과 목에 매끈한 곳을 메우고, 에서는 아마 털복숭이였나 봐요. 털이 여기저기 많이, 뭐 가슴에도 털이 많고 뭐 손에도 털이 많은 사람이 있죠. 근데 야곱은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양털로 이렇게 손목과 목을 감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브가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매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른데 아버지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내가 누구냐라고 그러니까 야곱이 아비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서이다. 내가 장자 에서입니다라고 지금 거짓말을 하죠. 예, 야곱이 가가지고 내가 둘째 야곱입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내가 아버지의 맏아들 장남 에서입니다 라고 지금 자기가 에서로 지금 변장하고 갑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청컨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숫고 아버지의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에서가 참 이상하다. 목소리는 야곱의 목소리인데 몸뚱아리는 어떻게 에서의 몸뚱아리냐 하면서 그냥 그 야곱에게 있는 것 없는 것 몽땅 하나님의 축복을 그대로 다 쏟아 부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야곱은 나갔습니다. 그리고 한참 있다가 드디어 에서가 산에 가서 노루를 잡았는지, 좌우지간 사슴을 잡았는지, 좌우지간 고기, 짐승을 잡아서 맛있게 요리를 해가지고 아버지 이삭에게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아버지, 제 큰아들 이삭이 돌아왔습니다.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맛있는 이 별미를 만들어 왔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33절부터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가로되, 놀랐습니다. 이삭이 이제 에서가 와서 아버지 제가 맏아들 에서가 이제 고기를 가지고 왔습니다라고 그러니까 이삭이 놀랬죠. 아니 아까 에서 왔다 갔는데 너는 누구냐 그러죠. 그런즉 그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라고 이제 이삭이 늦게 에서가 나타났을 때 놀래죠. 그 아까 이 고기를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너 오기 전에 내가 그 고기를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정녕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 복은 이미 야곱이 다 받아버린다. 에서가 이 말을 듣고 그 아비의 말을 듣고 방성대곡했다. 방성대곡이 뭐예요? 방방곡곡 노을방자입니다. 큰 소리로 목을 놓아서 크게 곡을 했다. 방성, 온 동네가 온 집이 떠나가도록 엉엉 울면서 아버지에게 이르되 졸라댑니다. 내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해 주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근데 참 좀 그래요. <laughs> 그냥 축복을 해주면 될 텐데 그렇게 안 해요. 예. 이삭이 뭐 야곱에게 축복 기도를 한 것처럼 에서에게도 할 수도 있죠. 우리 생각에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예. 참 입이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삭이 가로되 뭐라고 그랬느냐면 네 아우 야곱이 간교하게 나를 속이고 와서 나를 속여서 너의 복을 다 빼앗아 갔구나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에서 형의 모습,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방성대곡하여 아비에게 이르되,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히브리 기자는 12장 15절 17절까지 보니까 17절 마지막에 뭐요? 저가 그 후에 축복을, 다시 말하면 축복을 이미 잃어버렸죠. 동생 야곱에게 뺏겨버렸죠. 그리고 그 후에 와서 기업을 얻으려고 눈물을 방성대곡하며 구하지만 이 말이에요. 버림바가 되어서 회개할 기회를 얻죠. 축복을 얻을 기회를 잃어버렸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이 말이에요. 여기 이삭의 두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과연 우리 성도들에게 무엇을 교훈하여 주시고자 하셨을까 이 말이에요. 에서형이라고 하는 범죄형의 심성, 그의 생태, 그의 삶의 중심은 뭘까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쭉 알아보고자 하는 게 오늘 본문의 그 해석의 그 주요 골자들입니다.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에서는 사냥꾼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생 야곱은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이러한 저들의 직업은 마치 첫사람 아담의 두 아들이 있었죠. 가인과 아벨이 있었는데 이들을 연상하게도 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가인은 농사를 짓는 자였고 동생 아벨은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날 우리 인간의 삶의 생태를 들여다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형인 아담의 큰아들 가인과 이삭의 큰아들 에서 이 말이죠. 두 장남이죠. 두 큰아들은 인간의 삶을 영위하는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절대적인 능력과 실력을 갖춘 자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그 세상에서 가장 잘 나갈 수 있고요. 가장 잘 나가는 아주 능력 있는, 그래서 지식인이고 오늘날로 말하면 최상위 그룹의 인재라고 해도 절대 잘못되거나 엇나간 해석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을 곁에서 가만히 저들을 살펴보면 참으로 이 천하 만국의 모든 영광과 그 모든 권세를 가진 자라고 해석을 곁들여도 결코 과언은 아닐 정도로 세상에서 온통 칭송과 우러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를 가인과 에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인은 뭐였어요? 농사하는 자고 에서는 뭐였어요? 사냥꾼이었죠. 즉 인간이 자신의 생명을 넉넉히 지키고 또 더 좋은 삶을 충분하게 준비하고 오늘날 표현으로 보면 몸짱이도 될 수, 몸짱이 아주 튼튼하다 이 말입니다. 그럴 정도로 그 육체적인 모습은 실로 경탄을 자아낼 수 있을 만큼 근육질 몸매라, 그리고 또 힘을 가진 자라 할 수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주위의 모든 다른 사람들조차도 먹여 살릴 수 있을 만한 충분한 능력을 갖췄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가인과 또 에서라고 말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아벨과 야곱은 어떤 종류의 사람이었을까? 저들은 아마도 외형적인 성격이, 외향적인 성격이, 외형이 아니라 외향이죠. <laughs> 외향적인 성격이 아닌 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라고 할 수 있을 법하죠. 그래서 그들 조금 폄훼하는 말로 하면 엄마의 치맛자락 안에서 노는 아주 연약한 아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그들의 직업은 둘 다 양떼를 따라다니는 양을 지키는 목동이었습니다. 아벨도 목동이었고 에서의 동생 야곱도 목동이었습니다. 활동성이라고는 거의 없어서 단순하게 다람쥐 쳇바퀴 돌 듯한, 그래서 주어진 삶의 틀 안에서만 움직이는 그런 존재. 그래서 그들은 외형적으로 보면, 겉모양으로 보면 이렇듯 가인과 에서를 그리고 아벨과 야곱을 분류할 수, 이렇게 이제 외형적으로는 그렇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가인과 에서는 인간의 삶을 영위하는데 절대적인 능력과 자질을 갖춘 자라고 해석할 수 있고, 아벨과 야곱은 뭐예요? 엄마의 치맛자락 안에서 논 아주 연약한 아이라고 그렇게 볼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런 외형적인 이러한 가인과 에서 그리고 아벨과 야곱을 분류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우리 인간들은 뭡니까? 저들의 속마음과 감정과 그리고 그들이 갖는 지혜와 지식은 들여다보지도 볼 수도 없을 뿐입니다. 저들은 모른다 이 말입니다. 외형적으로는 그렇게 평가할 수 있지만 그 속마음은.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그렇게 인간이 보지 못하는 면을 들여다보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그 마음과 감정과 생각과 사상 등이 어떠한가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이 보이지는 않지만 그들의 삶의 행태 속에서 어떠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게 하게 하였습니다. 이게 뭐냐, 특별하게 신명기 13장 3절이 바로 그런 말의 표현인데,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거짓 표적과 거짓 기적과 거짓 이사에 속지 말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할 수만 있으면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큰 표적과 기적을 이루어서 할 수만 있으면 수많은 사람을 멸망의 길로 끌어간다라는 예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보았습니다. 바로 그거죠. 선지자나 다 목사라 해서 다 좋은 목사가 아니야. 또 꿈꾸는 자, 예언을 한다고 그래서 그들을 청종하지 말라. 정확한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지 사랑하지 않는지 그 여부를 알려고 하나님께서 이런 거짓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횡행함을 용서하신다. 그들을 내버려 두신다. 그들이 악한 자로서 악한 시대의 주인공이 되게 하기 위해서 보존해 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가인과 에서는 형들 아담의 큰아들 가인과 이삭의 큰아들 에서는 온전히 세상살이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집 나간 둘째 아들과 같이 이웃의 휘황찬란한 도시로 가서 자기의 모든 역량을 살려서 최대한 실력을 발휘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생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하는 일에는 거칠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추진력의 결과, 아주 세상살이를 잘 해나가는 그런 추진력의 결과는 실로 엄청난 부와 명예와 영광을 얻었을 것이고, 또한 얻을만 하기 때문에 주위에서 굉장한 칭송을 받을 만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요즘에 그 나는 자연이다라는 프로그램을 많이 본다 그랬죠. 거기에 보면 상당 한 30, 40%가 30, 40%는 거의 70, 80%는 그 병에 암에 걸려가지고 뭐 2달이니 6개월이니 뭐 더 이상 살 가망이 있느니 없느니 이런 사람들이 산속에 들어와가지고 흙과 더불어서 살아가며 맑은 공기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런 어떤 그 풀떼기죠. <laughs> 그런 약초들을 먹으면서 살다가 보니까 뭐 5년을 살았느니 뭐 10년을 살았느니 막 그러잖아요.
바로 그런 사람들 한 7, 80%가 그런 질병을 병을 얻어가지고 죽음만을 기다리던 그런 시간 속에서 이제 산으로 들어왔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 사람들의 거의 한 40%, 50%는 예전에 과거에 어떤 사람들이 돈을 잘 벌던 사람이었어요. <laughs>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던 사람이었어요. 어떤 사람은 이번에 제가 본 그 자연인의 이름은 모르지만, 이름은 뭐 저는 이름을 기억을 안 해요. <laughs> 그 PCB 있죠. 우리가 컴퓨터 안에 보면 전부 다 그 기판이 있잖아요. 회로 기판을 만드는 그런 회사의 그 직원으로 들어갔다가 또 공장장이 되고 사장이 되고 그랬던 사람인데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대요. 그것으로 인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좀 몸이 좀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병원에 가봤더니, 동네 병원에 갔더니 큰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한번 해봐라 그랬대요. 그래서 큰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하는데 당신의 피는 보통 우리 몸에 한 60%, 70%가 피라고 그래요. 근데 그 사람 한 30%, 40% 이 정도밖에 피가 없어가지고 수혈을 빨리 하라고 그랬대요. 그래서 수혈을 했습니다. 수혈을 많이 했겠죠. 거의 절반 이상밖에, 절반 이하로 피가 없으니까. 그래서 어쨌든지 그 피, 수혈받은 피가 잘못됐는지 아니면 자기 피 속에 그런 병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수혈을 받고 나서 피 검사를 해보니까 백혈병이었답니다. 백혈병이 그 굉장한 그 피부 혈액암이죠. 예, 피암이죠. 피암. 아주 그 혈액암에 걸린 사람은 거의 살아나지 거의 못하더라고요. 예, 예, 췌장암하고 혈액암이 제일 무섭습니다. 저는 뭐 직장암보다는 뭐 대장암은 진짜 암이라고 말하기조차도 부끄러울 것 같다라는 그런 말을 저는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물론 직장암, 대장암 걸렸던 사람들 들으면 아이고 저기 뭔 소리야 막 그럴지 모르지만, 좌우지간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이 뭐 3개월을 못 넘긴다 그래서 아주 그냥 뭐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부인이 등을 떼밀고 일어나게 줘야 일어날 수 있었던 아주 그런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3개월 넘기지 못한다 그랬는데 그 몸을 이끌고 산으로 돌아가지고 지금 10년이 <laughs> 넘었다고 그래요. 3개월을 못 산다는 사람이 지금은 아주 건강하게 산도 잘 타더라고요. 윤택이라고 하는 사람 있죠. 윤택이보다 더 산을 잘 타. 제가 무슨 이야기 하려고 그랬냐면 바로 이렇습니다. 그의 하는 일에는 거칠 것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세상을 이끌어가는 돈벌이하는 그 모든 일의 추진력의 결과는 실로 엄청난 부와 명예와 영광을 얻었을 것이고 또한 얻을만 했기 때문에 주위에 많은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들 속에 바로 이제 가인과 에서 속에 뭐가 없냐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 속마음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속마음을 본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결코 하나님을 그 마음의 중심에 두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 온전히 세상적인 삶의 표본의 상태였을 뿐입니다. 다시 말하면 누가복음 4장 5절 7절에 예수님에게 마귀가 나와서 세 번 유혹을 하는데 마지막 세 번째가 뭡니까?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너에게 줄 테니까 이것은 내가 원하는 자에게만 주는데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세상적인 삶의 표본입니다. 이렇게 살아갑니다. 세상의 삶은 천하만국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얻기 위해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빼내버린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사단에게, 세상에게 이 말이죠. 세상과 세상의 법칙에 자기의 삶을 내던져 버립니다. 그게 파우스트라는 소설입니다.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그 반면에 아벨과 야곱은 비록 활동적이지는 못해서 세상살이 또는 사회생활에서는 다소 뒤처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들의 마음 중심에는 뭐요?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보혈이 그 마음 중심에 그 보혈을 심고 살아가는 신앙의 심성, 그 신앙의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아벨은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에서 제물로 드렸고, 야곱 역시 양을 잡아서 아버지 이삭의 별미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어머니가 요리를 했지만 어쨌든지 양을 잡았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성경 전체적인 의미에서 이렇게 양을 잡아 피를 흘리는 이 의미는 성경 전체적인 의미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미합니다. 예. 이걸 뭐 너무 비약적으로 비유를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진짜입니다. 이 양을 잡았다. 아벨이 양을 잡았고 그 다음에 야곱이 양을 잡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담고 있는 의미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미를 잘 이해할 수가 있다고만 한다면 오늘 우리는 에서형 죄인의 내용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에서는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불신앙적인 삶의 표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중심하지 않아서 오로지 자기의 실력과 능력과 야망으로 이 세상을 손아귀에 거머쥐어보고자 강력한 야심을 가진 존재의 모습, 그러한 삶의 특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존재들은 곧 하나님을 중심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님을 중심한 믿음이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없는 자들입니다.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아무리 울며 불며 천국을 향한 불타는 마음을 토로할지라도 결코 천국으로의 입성이 거부될 뿐입니다. 마치 열 처녀의 비유와 같아서 거기에 미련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아니라 미련한 다섯 처녀의 경우와 같습니다. 마태 25장 10절로 12절에 보면은 이 미련한 다섯 처녀가 미리 준비하지 못했죠. 신앙생활은 하고 있었는데 준비를 못했습니다. 무엇을? 기름을, 그 기름은 신앙생활과 성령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름이 없어서 기름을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드디어 왔습니다. 그래서 예비하고 있었던 자들은, 다시 말하면 기름을, 여분의 기름을 가지고 있었던 자들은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에 열심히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훈련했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다시 말하면 천국에 입성했고 천국의 문은 닫혔습니다. 그 후에 이 천국문이 닫혔는데 남은 자들, 다시 말하면 미련한 다섯, 준비하지 못한, 예비하지 못한 처녀들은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그래서 신랑이신 주님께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마태 7장 22, 3절과 똑같죠. 수많은 사람이 마지막 때 예수님께 와가지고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의 노릇을 했고 많은 기적과 능력을 베풀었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려냈습니다. 예수님 나 잘했죠? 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라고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마태 25장에 미련한 다섯 처녀도 똑같습니다. 이들 곧 에서와 가인과 같이 세상적인 삶, 육신적이며 세상의 성공지향적인 삶을 살아가던 모든 사람의 결말이 이렇듯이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다고 할 수 있을 뿐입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곧 이들이 자신의 삶이 그토록 자랑스럽다라고 여겼던 그 생각과 사상이 절대 잘못됐다고 깨달을 때는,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잘못된 인생을 살았구나라고 그렇게 깨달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이미 구원의 문은 닫혔습니다. 에서가 받을 예정이었던 그 축복은 이미 야곱이 받아가 버린 그런 상황이다 이 말이에요. 끝나버렸다 이 말입니다. 아버지 이삭은 다시 야곱에게, 에서에게, 큰아들 에서에게, 둘째 아들 야곱에게 했던 축복을 다시 반복할 수가 없습니다. 끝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후회하고 울며 불며 한 번만 봐달라고 애원하고 애걸해봤자 이미 시간은 지났고 문은 닫혀 다시는 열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21장 아까 봤던 마지막 34절, 에서가 그 아비의 말을 듣고 방성대고 가요 아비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렇게 축복해 주소서. 야곱에게 축복했던 것처럼 그렇게 해주소서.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이 종료된 이후에 에서는 방성대곡하여 자기에게 돌아올 분깃을 달라고 예언해 보지만 이제 모든 상황은 종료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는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 곧 세상적인 삶만을 살다가 육신적인 쾌락과 영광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다가 명예와 권세만을 추구하는 현실적인 삶만을 살다가 영원한 지옥의 형벌에서 후회하며 이를 갈며 살아갈 결과만이 남아있을 뿐인 이러한 삶을 에서형 인간, 이 에서형 범죄형의 인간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은 결코 후회 없는 그리고 영원한 즐거움과 희락만으로 살아가는 진실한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각별한 신앙의 주의와 신앙의 노력이 필요할 뿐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엔 에서형의 또 다른 면의 모습을, 에서가 오늘은 자기의 어떤 현실적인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축복을 놓쳐버린 이러한 삶의 결과를 에서형 범죄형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모습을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님 여호와여, 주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나이다. 주의 영광 앞에서 오늘 아버지 우리의 심성이 우리의 삶, 육신의 삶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되돌이켜보는 아름다운 시간, 이 시간 은혜의 시간이었나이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심령 속에서 진실로 우리의 가야 할 그 올바른 신앙, 그 올바른 신앙의 길 안에서 진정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는 결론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또한 그 신앙의 훈련과 연단과 아버지의 그 숙련 속에서 잘 훈련받게 할 수 있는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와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